자, 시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에 Kim Si hwang TV가 돌아왔습니다. 자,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내일까지 휴일이죠. 내일까지 또 즐겁게 시간 보내시고 채굴 활동도 빼먹지 마시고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연휴지만 파이코인의 세계는 연휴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돌아갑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고 매일매일 이슈가 생깁니다. 자, 오늘은 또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같이 알아보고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입출금이 되지 않는 파이코인의 가격과 추세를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 개당 사만 사천구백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등록되어 있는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자, 작년 연말에 상장하고 오백 달러 찍고 그대로 하락 쭉쭉 내려가다가 팔월 달에 팔월 이십사일에 확 올랐다가 깜짝 놀래키더니만 다시 제자리 왔죠. 옆으로 쭉 횡보하는 모습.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올라갈 때 그대로 다시 본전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바짝 올랐죠. 뭐 이티에프 때문에 올랐다 하는데 비트코인 추세는 현재 좋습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은 반대로 가고 있죠. 탈비트입니다. 탈비트. 거래소가 물량을 쥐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전혀 관계없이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호가창을 봐도 없습니다. 널널하죠. 그냥 세력이 왔다 갔다 지금 그냥 장난치고 있는 거죠. 혹시 거래하시는 분 계시면 하루빨리 거래를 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개당 삼십삼 달러인데 어, 바로 내일 백 달러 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슈가 돼서 또 한 번 파이코인 인기몰이를 해볼 수 있겠죠. 계속해서 금액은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우리의 본진 파이네트워크 트위터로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소식은 없습니다. 없고 팔로워 확인합니다. 이백육십오 점 오만. 자, 다음 주에 이백육십육만 갑니다. 일주일에 일만 명씩 올라가는 놀라운 팔로워 숫자. 이 인기가 어디서 이렇게 오는지 진짜 대단합니다. 일주일에 만 명씩 들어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사실 트위터 회사에서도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이게 일주일에 만 명씩 계속해서 들어오니까. 자, 비교해 볼 게 리플인데 이백육십팔 점 칠만. 자, 이백육십팔만이라 치면 우리는 다음 주에 이백육십육만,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리플을 팔로워로 넘어서는 파이코인 기대해 봅니다. 다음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보겠습니다. 파이의 기본 채굴 속도는 시월 달에 영 점 영일공 일일공오에서 영 점 영영구오사공일 시간당 파이 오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채굴하는 파이는 점점 더 귀해질 것입니다. 자, 채굴량이 또 줄었습니다. 달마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파이코인은 점점 귀해지고 그 가치는 더욱더 올라갈 것이라고 봅니다. 왜냐? 조금밖에 안 캐지거든요. 이 조금만 채굴된다는 건 가치가 상승한다는 이야기죠. 뭐 안 봐도 뻔한 거니까요. 점점 더 귀해지는 파이코인 깜빡하지 마시고 시간 되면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채굴 버튼. 다음. 자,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올라왔고 내용을 봅니다. 십억 명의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소유하고 널리 사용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우리에게 물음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자, 많은 꿈 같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소유하고 사용하게 되면 그 가치가 당연히 높아져 있을 거고, 파이코인을 그때는 이제 가진 사람과 가지지 못한 사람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눠지겠죠. 비트코인 또한 비트코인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나중에 나눠진다고 하잖아요. 누구누구 집에는 비트코인이 있다, 누구 집에는 비트코인이 없다. 그렇게 해서 부를 판가름 한다는데, 파이코인도 마찬가지로 누구 집에는 파이코인이 얼만큼 있더라, 누구 집에는 파이코인 하나도 없더라, 이렇게 되는 날이 오겠죠. 자, 밑에 사진에는 어떤 또 모임이 있었는가 봅니다.
자, 유니폼도 다 맞춰 입으셨고 나라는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요새는 일단은 동남아 쪽에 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다음 파이 인터내셔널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전 세계 파이 친구들이 파이를 응원하고 있어요. 소리쳐서 파이 지씨브이를 지지해 주세요. 모든 노력이 배움의 본보기가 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종교적 신념을 초월했습니다. 인간의 사회적 행동의 기적을 일으키세요. 새로운 디지털 경제 세계화 운동 파이 네트워크. 자, 여기도 지금 모임의 현장이죠. 정말 정말 열정적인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pioneer의 이런 모임들 세계 각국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이런 열정들을 정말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우리나라도 전혀 뒤처지지 않습니다. 이 열정적인 분들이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해외에서는 이 파이 지씨브이를 펼치고 있는데 이 지씨브이 운동은 파이코인 한 개 무려 삼십일만 달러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극소량, 소량을 가지고 재화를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도 지씨브이 운동에 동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케이와이씨가 보이고 오랜 시간 대기하다가 벌써 케이와이씨를 통과하신 분이 계시나요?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하고 함께 파이 네트워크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세요. 자, 케이와이씨 관련해서 Kim Si hwang 티비에서 며칠 동안 다뤘죠. 많은 댓글들을 보면서 생각이 전혀 바뀌었습니다. 이 케이와이씨가 통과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그런 거를 느꼈고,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다수 인원들이 생각하던 케이와이씨 택도 없다. 케이와이씨가 되지도 않는다. 너무 지지부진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케이와이씨를 통과하신 분이 많구나, 이렇게 저는 희망적으로 봤습니다. 깜짝 놀란 부분이 사실 가장 큽니다. 케이와이씨 통과하신 분들은 여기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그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파이 레볼루션이었습니다. 다음 파이 유니버스, 우리에게 항상 꿈과 희망을 전해주던 파이 유니버스로 돌아왔습니다. 사진이 올라왔죠? 그날이 올 것이다. 작은 여행 가방과 파이코인이 담긴 휴대폰만 있으면 세계를 여행할 수 있을 것이다. 암호화폐의 밝은 미래가 기대되나요? 자, 여기도 지씨브이 삼십일만 달러. 대단하죠? 일 파이. 자, 가방이 있고, 요거는 블루투스 스피커 같죠? 휴대폰과 시계. 자, 파이코인 가지고 호텔에서 숙박도 할 수 있고, 렌트도 할 수 있고, 식당도 갈 수 있고, 음, 그동안에 다 소개했던 파이코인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 전부 다 맞죠? 이제 시간 문제죠, 시간 문제. 조금 지나면 파이코인 가지고 세계 여행을 할 수 있는 날, 이 꿈만 같은 이야기가 아니죠, 현재 이미. 자, 그런 행복한 날을 기대해 보면서 어, 지금도 우리가 채굴하고 있는 거죠. 열심히 채굴해 주시고 파이코인 가지고 졸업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연휴에 Kim Si hwang TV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어김없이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